바울 서신이 총 몇 권이죠? 열세 권, 히브리서를 빼고 열세 권 중입니다. 근데 그 열세 권이 그 배열된 그 순서를 보면 디모데 후서 다음에 뭐가 나오죠? 디도서가 나오고 빌레몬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 후서 뒤에 이제 디도서와 빌레몬서가 있는데요. 디도서는 전 바울이 디모데 전서를 쓰고 난 다음에 디도서를 썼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디모데 후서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예루살렘에 있다가 이제 갇혀 있었죠. 예루살렘 위에서 위에 가요 그쪽에 갇혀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로마로 가게 됩니다. 로마로 가서 이제 감옥에 있습니다. 로마의 감옥에 있다가 잠시 풀려났다가 재구속이 되었다가 죽습니다. 그러니까 디모데 후서는 재구속되었다가 이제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재구속됐다가 디모데 후서를 쓰고 바로 죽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가 에이디 육십육 년경 정도 되는데요. 그러니까 그 바울이 이제 그 서신서를 기록한 순서로 배열하자면 디모데 후서가 제일 마지막에 나와야 합니다. 하지만 그 뒤에 디도서가 나오고 빌레몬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디도서는 뭐 그 디모데 전서가니까 그 중간에 들어가니까 디도서를 그렇게 배치할 수는 있는데 왜 빌레몬서는 제일 마지막에 배치했을까? 빌레몬서는 이제 그 전에 사 차 여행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선교지에 있을 때 쓴 것이니까 시대적으로는 조금 더 앞서 있는데 그 배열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이제 디모데 후서가 그의 인생의 마지막을, 어, 장식하는 그런, 어, 시-, 어떤 시간적 흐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어, 장막을 이제 벗을 때가 이제 디모데 후서를 기록하고 그는 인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그런 마감의 그 시점에서 이제 어제 본문은 그의 인생의 유언과 같은 말씀이라면 오늘은 이제 그 디모데후서를 마감하면서 그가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또 사역을 하면서 겪었던 이야기를 합니다. 바울로 말하면 정말로 우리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신앙심이 깊은 어, 믿음의 성도로 산 사람이죠. 물론 바울은 스스로가 자기는 그 어떤 겸손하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많지만 정말로 바울처럼 어, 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그런 복음성가의 가사도 있듯이 그는 정말로 어려운 가운데도 정말로 믿음을 지키고 어, 신앙을 지키며 살려고 노력했던 아주 모범적인 그런 성도의 한 사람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그가 어, 사역을 했던 그런 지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가 그런 중에도 가장 어려움을 토로하는 것이 뭐냐면 인간관계입니다. 인간관계. 그러니까 바울이 사역하면서 겪어야 했던 인간관계의 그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이 무엇이냐? 첫 번째 이야기는 그를 떠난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떠난 사람. 그 사람이 누구냐면 십 절을 보면요. <coughs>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그러죠. 여기에 이제 십 절에 보면 데마가 나오죠. 데마. 이 데마는 바울을 떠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바울만 떠나면 괜찮은데 신앙을 떠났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그죠? 세상을 사랑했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은 이제 그는 신앙을 버렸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을 왜 버렸느냐? <laughs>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을 사랑해서 신앙을 버리고 어디로 갔느냐? 데살로니가로 갔는데 이 데살로니가는 그의 고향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고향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또 예수를 믿고 뭐 여러 가지 선교지에도 있고 했던 사람인데 그 데마가 이런 신앙을 버리고 그리고 자기 고향 데살로니가로 갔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어, 바울로서는 굉장히 마음이 아픈 것이죠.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이 신앙을 버리고 떠나갔으니까요. 뭐 제 주변에도 보면 신앙을 떠난 사람도 있고 또 이단에 넘어간 사람도 있고 그런 사람들이 지금도 이렇게 제 머릿속에는 기억이 됩니다. 아, 그 사람 참 그렇게 열심히였는데 이렇게 신앙을 떠나고 또 어떤 사람은 교회는 나갔는데 이단 교회에 나가서 지금도 그것을 그렇게 열심히 하는 걸 보면 참 마음이 아프죠. 그러니까 저도 마음이 아픈데 바울은 자기와 같이 신앙생활을 하고 사역까지 했던 사람이 이렇게 신앙을 떠난 것을 보면 굉장히 굉장히 마음이 아팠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도 신앙을 떠난 사람이 있죠. 가룟 유다. 그리고 바울에게는 데마의 이름은 아픈 상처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떠난 사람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른 이름이 거론되고 있는데 그레스게와 그 다음에 어, 디도가 나오죠. 이 두 사람은 뭐 신앙을 떠난 건 아니고 이분들은 사역지가 옮겨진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데 사역할 곳이 있어서 그들은 바울을 떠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뭐 인간적인 상처가 있거나 그러지 않죠. 좋은 일을 위해서, 그리스도의 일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떠난 것이니까 뭐, 뭐 상처가 되고 그런 건 아니지만 가까이 지냈던 사람과 또 사역을 위해서 이별을 하는 그 자체는 인간적으로 아쉽고 슬프죠. 같이 있으면 더 좋을 텐데 또 사역을 위해서는 떠나야 되는 그런 겁니다. 그러나 사역이 중요하니까 또 헤어지기도 하고 그래야 됩니다. 그래서 뒤에 보면 두기고가 나오잖아요. 십이 절 두기고는 에베소로 보내었노라. 이게 두기고를 에베소로 보낸 것은 에베소에서 누가 지금 목회 사역을 하고 있어요? 디모데가. 디모데가 사역을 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디모데에게 너는 내게로 오라 그러죠. 그러니까 내게로 오면 거기에 또 빈자리를 누가 메꿔야 되잖아요. 그 메꾸는 자리를 누가 하냐면 두기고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기고를 이제 에베소로 보내고 디모데로는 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역의 현장에는 어, 이렇게 서로 떠나고 또 오고 그러죠. 그래서 이 감리교에서는요, 이 목회자는 항상 세 가지 준비를 해야 된다 하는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설교 준비, 설교 준비. 예, 언제 즉흥적으로 설교해야 될지 모르니까 설교 준비를 해야 된다. 두 번째는 뭐냐? 언제 순교를 당할지 모르니까 죽을 준비를 해야 된다. 예, 세 번, 어, 세 번째는 떠날 준비를 해야 된다. 예, 이사 갈 준비. 그래서 이 감리교가 지금은 다르지만 옛날엔 감독제였거든요. 이 감독제, 지금도 이제 감독이라는 직분은 있는데 이제 이렇게 본인들이 이제 어느 교회에 있으면 그 교단에서 이제 한 이 년 정도 되면 이제 이 교회에서 이 교회로 옮겨라라고 이렇게 그 이렇게 옮겨가는 것을 이렇게, 이렇게 돌게 합니다. 그러니까 한 교회에 계속 있는 게 아니라 이 년 정도 되면 이렇게 떠나라 그럽니다. 그러면 큰 교회에 있다가도 저 시골에 있는 교회로 가라 그러면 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감독제로 이렇게 떠나게끔 만드니까 항상 떠날 준비를 하라는 거죠. 죽을 준비, 떠날 준비, 설교 준비. 그러니까 뭐 감리교뿐 아니라 옛날 뭐 장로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장로교도 이렇게 어디로 가라 가라 뭐 그랬는데 이제 어느 시점부터 이제 교회가 개교회 중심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그냥 뭐, 어, 위임 목사제가 있어가지고 계속 뭐, 어, 있는 그런 제도가 돼버렸죠. 감리교도 마찬가지입니다. 감리교도 옛날처럼 감독제로 이렇게 옮기는 건 없어졌어요. 똑같아졌습니다.
그러나 이전 뭐 바울 시대 그때는 뭐, 어, 선교가 무르익어서 교회가 많았던 건 아니니까, 어, 뭐 이리저리 옮기고 그랬던 시절이죠. 그러니까 뭐, 어, 디모데를 보냈다가 또 오기도 하고 두기고가 가기도 하고 또 그전에는 또 바울이 목회도 하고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만남과 이별이 늘 많았죠. 만났죠. 예, 그리고 바울 스스로도 그냥 오래 있지 못했죠. 왜? 할 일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한 지역만 섬길 수 없는, 그냥 복음을 어떻게 해서든 전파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니까 또 이거 있다 자리를 좀 잡으면 또 누구한테 맡겨놓고 다른 곳으로 가고 다른 곳으로 가고, 이제는 소아시아 지역이 있으니까 또 유럽으로 가야 되고, 그러니까 바울이 나는 로마에 가야 하리니 뭐 로마를 이야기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이런 일 때문에 이제 만남과 헤어짐이 계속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시점에서는 바울이 인생의 막바지 부분에서 감옥에 있는 시대니까 그때는, 어, 이제 자기가 떠나야 될, 인생을 떠나야 되는 그 시점에서, 어, 자기와 함께 해주는 것이 굉장히 위로가 되고 큰 격려가 됐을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럴 때 다른 사람들은 사역을 해서 가야 되지만 그 바울 곁에 누가 있다고 말을 해요? 누가가 있다고 말하죠. 누가. 이 누가가 바울 곁에 있는 것은, 어, 굉장히 그에게 위로가 됐을 것입니다. 십구 절, 십일 절인가요? 십일 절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예, 누가는, 어, 의사죠. 의사니까 바울이 이렇게 혼자 있을 때 아프면 또 이렇게 또 치료도 해주고 또 약도 주고 그랬을 겁니다. 그리고 누가는 그 글을 잘 썼어요. 글. 글. 예? 그러니까, 어, 누가복음이라든지 사도행전 보면 그 문체가 굉장히 아름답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 원문을 연구하는 사람들 보면은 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문체는 굉장히 아름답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아마 누가가 이 바울의 글도 대필을 많이 해줬을 겁니다. 사실 바울은 사상가기도 하고 선교사기도 하지만, 어, 글이 조금 좀 이렇게 긴 측면이 있어요. 예? 그래서 빌레몬서는요, 어, 우리 성경에는 그냥 이렇게 그 이렇게 문단이 나눠지고 이렇게, 어, 문, 문장이 이렇게 나, 나눠졌지만 헬라어 원문은 한 문장이에요, 한 문장. <laughs> 빌레몬서 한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좀 말이 좀 이렇게 길어요. 단문을 안 쓰고 그냥 굉장히 길어요. 그래서 문체가 좀, 좀 까다롭고 말도 좀 어렵게 하는 스타일입니다. 바울은. 하지만 이 누가는 굉장히 아주 간결하고 아주 분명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베드로 같은 경우는 베드로 전후서를 썼잖아요. <laughs> 좀 거칠어요, 거칠어.
어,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의 어떤 성향과 특징 그런 것들이 어, 사-, 있는데, 그런 디모데가 글도 잘 쓰죠. 아, 이제 디모데가 아니라 누가가. 그리고 옆에서 또 의사로서 바울 곁에 있다는 것은 바울에게는 굉장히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런 가운데 이제 또 사역을 생각하니까 디모데와 편지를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편지 디모데에서 디모데에게 이제 내게로 오라 그러죠. 내게로 오라. 이제 그를 기다렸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너를 만나기를 원한다 하는 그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빨리 오라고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속히 내게 오라 그러잖아요. 이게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속히 내게로 오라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 당시는 이렇게 그 배가 이렇게 운행할 수 있는 시기가 있잖아요. 한 겨울이면 전 배가 운행하기 하니까 시기적으로 내가 빨리 와야지만 그 시간이 지나면은 항로가 좀 막힐 수 있으니까 그런 배를 못 탈 수가 있으니까 빨리 오라 하는 의미도 있고, 또 인간적으로는 빨리 보고 싶은 그런 의미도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어, 바울은 그런 만남 또 그런 것들을 여러 가지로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만남도 중요하지만 헤어짐에도 아쉬운 것을 같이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또 재밌는 것은 그 올 때 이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 누가만 함께 있느니라. 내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이 말은 또 재밌잖아요. 어, 나의 일에 유익하다. 누가? 마가가. 근데 과거에 <laughs> 어떤 일이 있었어요? 어, 바나바와 이제 그 바나바는 마가의 삼촌이죠. 마가, 아, 바나바와 이제 바울이 그 일 차 선교지를 같이 갔잖아요. 그래서 이 차 때 갈 때 이전 그 마가를 데려가자고 바나바가 하고, 어, 바울은 안 된다. 그놈 옛날에 도, 그 선교지 갔다가 도망가고 그거 되겠냐고 말이에요. 안 된다고. 그래서 심히 다투다, 심히 다투다 성경이잖아요. 그래서 되게 싸웠어요. 대판 싸우고 그 다음부터는 바나바와 바울의 그 같이 이렇게, 어, 선교지 가는 거는 없습니다. 기록이 없습니다. 그래 각자 가죠, 각자. 그러니까 누구 때문에 그렇게 싸웠어요? 마가 때문에. 그러니까 바울 입장, 바울도 성격이 성깔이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아, 이놈 안 되겠어, 이거 젊은 놈이 말이야. 어? 이거 막 나 중간에 말이야. 그냥 말도 없이 가버리고. 그거 되겠어, 되겠어. 근데 <laughs> 그랬던 마가지만 세월이 지났습니다. 이제 말년에 이제 인생의 막바지에서 그가 그 마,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 예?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laughs> 예, 어떤 인간관계 속에서 이제 어떤 그, 그 옛날의 과거가 있지만 전과가 있지만 그 일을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그런 모습은, 어, 어떤 흐뭇한 마음을 갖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인생이다 이러면 너무 거창한 것 같지만 사실 우리 인생의 많은 것들이 만남과 헤어짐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 헤어짐에는 아쉬운 헤어, 그런 헤어짐이 있고, 그러나 어쩔 수 없이 사역을 위해서는 그 어떤 감성적으로는 아쉽지만, 그러나 사역에서 보면 또 아름다운 또 이별도 있고, 또 그러다가 또 만남도 있고 하는 어떤, 어떤 인생의 이모저모가 그 만남과 헤어짐 속에 잘 그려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무슨 얘기를 하냐. 여기 보면 십사 절을 보면요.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가 내게 해를 많이 입혔음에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너도 그를 주의하라. <laughs> 이거 뭐냐면 상처가 있는 겁니다. 바울도. 예? 그러니까 이 알렉산더가 이 사람이 교회에 굉장히 주요 역할을 했습니다. 삼 차 여행 때. 그리고 또 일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바울에게는 너무 힘든 사람이었어요. 예, 방해를 했고, 어, 이게 사람이 처음엔 잘하다가 자기의 위상이나 이런 것을 생각하면은 대장이 되려고 할 때가 있잖아요. 대장이 되려고. 그러니까 사람이 대장이 되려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바울도 우습게 보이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바울이 사도냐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막 그냥, 어, 늘어진 사람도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내가 사도냐 그러면 이제 계속 그가 하는 일에서 이렇게 계속 끌어내리고 이제 그런 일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알렉산더는 바울에게 너무너무 힘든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개인적인 감정뿐 아니라 교회의 어떤 질서와 교회의 어떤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자꾸만 손상돼 버리잖아요. 그리고 그 영향을 받는 사람이 또 다른 또 사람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파벌이 조성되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 그런 인물이 알렉산더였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으면 뭐라고 말해요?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laughs> 저주에 가깝잖아요. 그리고 디모데에게 하는 말이 너도 그를 주의하라. 그 사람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이제 그렇게 말하는 거죠. 이런 것을 보면, 어, 그 믿음이 좋은 바울이지만 어떤 인간적인 성향이나 그런 것은 예전, 예, 예전이나 지금이나 뭐 다를 바가 없죠. 그러면서 또 무슨 얘기를 하냐. 십육 절을 보면요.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다 나를 버렸으나 그러죠. 이것은 바울이 재판을 받을 때, 재판을 받을 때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그가 재판을 받는 이유는 뭐예요? 그런 선교 때문에, 사역 때문에 재판을 받았을 때 그땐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와 함께 했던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 그러니까 내가 진짜 힘들 때, 좋을 때는 사람들이 모였지만 힘들 때는 다 사람들이 떠나고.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받을 때 제자들마다 도망갔잖아요. 그런 것처럼 바울이 재판을 받고 그럴 때 그 떠났던 것 아쉬워하는 겁니다. 내가 처음 변명할 때 나와 함께 한 자가 하나도 없고 <laughs> 하나도 없고, 제가 웃고 있지만 에? 그런 어떤 인간적인 그, 그런 그 아쉬움을 바울이 펴는 겁니다. 다 나를 버렸으나, 버렸으나. 다행히도 버렸으나로 끝나서 그래요. 그러나 그들의, 그들에게 허물을 돌리지 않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어떤, 어떤 인간적인 아쉬움이 있지만 또 신앙적인 모습으로 다시 그것을 평가하고 또 정리하는 어떤 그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잖아요. 이것이 모든 믿음의 길을 가고 있는 성도들의 인생살입니다. 인생살입니다. 이것은 꼭 목회자나 뭐 사역자뿐 아니라 모든 교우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살아가면서 사람과의 만남, 헤어짐, 아쉬운 사람, 또 뭐 힘든 사람, 또 이런 사람도 있고, 또 그런 가운데 또 진짜 나를 도와야 될 때 돕지 않고 떠났던 그 아쉬움 같은 거, 뭐 이런 것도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언제 쓴 거예요? 인생 마지막 부분에서 딱 어떤 정리를 하는 겁니다. 좀 그런 가운데도 이 편지를 써서 디모데를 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 있다는 것이 또 너무 감사하기도 했죠. 예? 이 마지막 디모데, 넌 내게 속히 오라. 자, 이런 아쉬움을 쓰지만 실제로 칠 절부터 십, 어, 십칠 절, 십팔 절을 보면 좀 분위기가 바뀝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다 읽진 않아도요. 복음 전파를 위한 열매는 지속되고 이방인들의 구원이 늘어가는 것을 감사하고 있죠. 그러니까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사역대로 그것이 이루어지만 그 사역을 이뤄가는 어떤 인간 관계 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사실은 너무 다양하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연극 배우들이 무대 위에서는 화려하지만 이제 무대 뒤로 가면 그 뒤에서는 막 싸우는 일도 있고, 뭐 왜 내 옷을 입었어? 왜 너 지금 시간을 이렇게 늦게, 뭐 그런 막 <laughs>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이것이 인생이죠. 인생이죠. 사역자로 다를 바가 없죠. 똑같죠. 현실과 또 이상과 이런 괴리감 같은 것을 늘 가지고 살지만 그런 가운데 인생의 그런 사역과 또 복음의 사역이 이렇게 묻어서 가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아주 인간적으로 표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디모데후서 보면 굉장히 인간적이에요. 인간적. 뭐 그러니까 완벽한 인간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죠.
그러면서 디모데에게 빨리 오라 그러면서 부탁을 합니다. 그 부탁이 십삼 절을 보면 십삼 절에 내가 올 때에 내가 드로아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고 또 책은 특별히 가죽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 그러죠. 그러니까 올 때 옷을 좀 가져오고, 어, 책을 가지고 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옷이 뭐 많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아마 춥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마 그 옷이 필요했던 모양입니다. 옷을 가지고 오고 책을 가지고 오라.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 어, 바울은 인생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예, 이제 죽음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거 직감하니까 그 얘기를 꼭 하잖아요. 실제로 뭐 디모데후서가 바로 죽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까지 옷을 가지고 오고 그리고 책을 가지고 오라. 지금 이 시점에서 책을 읽을 만한 그런 시점이 아닐 수도 있잖아요. 눈도 별로 안 좋았고 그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을 읽으며 책을 가져오라. 그러니까 인생 막지만 그 순간까지도 최선을 다하고 나에게 주어진 시간까지 하나님이 나에게 그 시간을 줬기 때문에 나는 그냥, 어, 감옥이지만 놀지 않고 또 책도 읽고 그리고 일상생활에 필요한 옷을 또 생각하면서 살아갔던 모습을 보면, 어, 무대에서 삶, 무대 뒷면에서의 어떤 집에서의 삶, 물론 감옥이지만요. 또 그 안에서 벌어지는 인간관계의 이모저모 이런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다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자, 이것이 이제 디모데후서를 마무리하는 그 내용인데 총정리를 하면 믿음의 길은 모든 것에서 완전한 것이 아닙니다. 다시요. 믿음의 길은 모든 것에서 완전한 것이 아닙니다. 고난도 있고 고독도 있고 배신감도 있고 위험도 있고 억울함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위로가 있고 소수이지만 같이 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게 해서 사역이 이루어지는 이 모든 것을 인생이라고 말하고 사역자라고 말하고 그리고 성도의 가는 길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삶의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이와 똑같습니다. 예? 이렇게 공적으로 뭔가를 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사적으로 엮어지는 많은 일들의 이모저모, 희로애락, 그리고 좋은 것 나쁜 것. 하지만 그런 가운데 묻어서 그런 아픔이 있지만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일은 계속 진척되는 것, 그 진척되는 가운데 저희들이 있다는 것, 이것이 신앙의 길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어, 어찌 보면 낭만일 수도 있어요. 좋게 보면. 그러니까 어려운 시점에서 낭만이라고 말하는 건 그렇지만 제가 이제 가끔 그런 얘기 하잖아요. 제가 영화를 좋아하니까 영화가 재미있는 것은 왜 재밌습니까?
반전이 있기 때문에 반전이, 반전이. 예. 예, 반전이, 반전에서 영화 재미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우리 인생에 있어서 반전은 별로 안 좋아할 때가 많아요. 예? 인생에 있어서. 예? 그냥 잘 되면 계속 잘 되기를 원하지 잘 됐다가 안 돼. 그런 거 원치 않잖아요. 하지만 영화를 보면서 반전에서 재밌듯이 우리의 인생을, 인생을 다 살고 마지막을 다 지난 과거를, 어, 돌아볼 때는 우리의 인생이 반전이 있어서 재밌었다라는 고백을 하게 될 겁니다. 반전. 실제로. 그러니까 지금나 현장에서는 반전이 너무너무 힘든 것이죠. 그러나 영화처럼 우리의 인생도 다시 한번 돌이켜본다면 우리의 반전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진행되었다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인생을 다시 한번 점검하며 추억 속에서 아, 지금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